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3월 4일 목요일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장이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네요. 좀 치고 가야 되는데, 미국에서 금리 인상이 또 얘들 또 왜 날마다 변했는지 모르겠네. 3일 전에는 뭐 금리 인상한다, 어제는 또 안 한다, 오늘 또 다시 올랐다 해가지고 금리 인상이 상당히 이게 조금 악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장중에 한 외국인 기관이 한 1조 정도 샀는데 오늘은 또 다시 보시면 외국인 기관 2조 1천억, 코스닥 2조 2천억, 한 2조 4천억 매도가 나왔어요. 그래서 좋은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개인도 사야 되지만 외국인 기관이 막 사줘야 되는데 좀에 그랬습니다. 장이. 그래서 썩 좋진 않았고요. 자, 보겠습니다. 그래서 썩 좋진 않았고, 자, 코스피 좀 볼게요. 코스피. 자, 코스피 보면은 계속해서 지금 횡보죠. 횡보. 거래소 횡보. 그러니까 횡보는 곧 하락이다. 좋은 게 아니에요. 여기서 치고 나가야 됩니다. 여기서 확실한 것은 여기서 치고 나가야 돼요. 여기서. 여기서 쫙 치고 나가야 되는데, 여기서 빡 위로 치고 나가야죠. 코스닥도 치고 나가야 돼요. 단 코스닥은 자리를 잘 잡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자기가 자리를 잡고 나가야 수익이 납니다. 그래서 좀 마음 같아서는 빨리 좀 올라갔으면 좋겠고, 미국에서 이제 금리만 인하한다. 그 금리만 좀 인상 안 하면 해볼 만 하거든요. 그래서 그게 좀 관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시고, 개인분들 다 힘들죠. 솔직히 개인 실력으로는 힘들어요. 요즘 장이. 내가 볼 때는 5년차 이상이 돼야 되고, 좀 선수, 끼 있는 선수, 끼도 있고 경험이 많은 5년차 이분들이 되지, 개인이 감당하기는 좀 쉬운 장이 아니에요. 쉬운 장이. 그래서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 뭐 특징주를 본다면 셀트리온 봐요. 셀트리온 어찌 좀 봐봐요. 이거 30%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올라오고, 레키리나 셀트리온이 뭡니까, 코로나 치료제를 개발한다 했죠. 백신이 아닌 치료제. 그래서 셀트리온, 셀트리온 헬스케어 뭐 이런 종목들이 움직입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 다음에 셀트리온 제약 이런 거. 제가 이제 어제 그 방송 나가서 했죠. 셀트리온 제약이 아주 멋있네. 자리가 아주 참 멋있는 자리인데, 자, 이런 게 있고, 오늘 또 포스코가 어디 뭐 호수를 뭐 3,000억에 샀는데 무려 뭐 30조인가 3조 5천억? 예, 엄청난 34조, 예, 그때는 뭐 리튬을 개발했다, 뭐 그걸 34조 리튬 뭐 이렇게 거기 원산지 땅을 가지고 있다 해서 뭐 폭등을 해버렸죠. 폭등. 그래서 어쨌든 좋은 거예요. 우리나라 주식이 잘 되면 좋은 거예요. 이유 불문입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다 필요 없고 우리나라 회사, 우리나라 주식이 가면 좋은 거예요. 이유 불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애국자입니다. 애국자. 그래서 저는 그 뭐랄까요, 그런 발언을 많이 했어요. 애국적인 발언, 뭐 공매도 하지 말자는 등등 뭐 그래서 많이, 그래서 제가 시청률과 신뢰도 항상 1위예요. 그래서 어제도 이제 제가 했는데 최다 많은 시청률, 신뢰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포스코 관련주가 같고요. 보면 또 지니뮤직 제가 분명히 추천했죠. 이거 급등주입니다 했는데 급등 나와버렸어요. 이유 불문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했는데 이 부분에서 계속 추천했죠. 근데 이제 시장이 밀면서 한 이틀 밀렸는데 어제 오늘에서 상한가에서 한 35% 정도 수익 났어요. 그래서 우리 사무실에서도 또 우리 회원들도 수익 많이 났다고 문자 전화도 많이 받고요. 뭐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요. 자, 그 다음에 움직이는 주식이 오랜만에 지니뮤직 했고, 그 다음에 보면은 NE능률, NE 많이 했죠. 이제 교육 관련주인데 코로나가 그때 1000명, 1200명 갔다가 눌렸죠. 그래가지고 떨어지는 바람에 눌렀는데 다시 갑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학생들 신학기죠. 근데 방법이 없잖아요. 학생이 신학기 지면 학교 못 가잖아요. 그럼 뭘로? 비대면으로 학원으로 간다. 학원. 온라인 학원으로 가면 NE능률, 그다음에 메가MD 잘 봐요. 메가MD. 예, 전에 수익 많이 냈는데 또 가다 좀 하면 물린 적 있죠. 근데 봐봐, 이제 갈 때 됐잖아. 완전 뭐 메가MD, 오케이. 메가MD. 그다음에 YBM넷. 예, 이제 완전 됐습니다. YBM넷. 예, YBM넷. 예. 요런 주식들이 이제 갈만합니다. 그래서 이제 매수 자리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하고, 자, 내일 갈만한 주식 전 시원시원합니다. 뭐 뜸 안 들어요. 어떤 사람 뭐 1시간 이야기하고 종목 하나 주고 막 그러는데 그게 차라리 장사하는 거죠. 저같이 파주고 팍팍 줘버리고 빨리빨리 가입해라. 빨리빨리 내 옆에 와서 배워라. 그게 낫지 않나요? 남자답고 10분이면 돼요. 10분. 자, 그래서 하시고, 자, 현대약품이 이제 여성 뭡니까? 임신 중절 개인이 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예전엔 병원 가고 뭐 낙태하고 제가 어쩌고 한 번한테 300만 원인가 준다는데 요즘은 이제 현대약품에서 이번에 영국 회사 개발한 제가 오늘 방송 갔다 와서 좀 바빠서 원고 어디로 가버렸는데 자기가 뭐 미토증가 뭐 그런 제약이 있는데 임신했을 때 여성이 본의 아니게 또 뭐 생활이 힘들어질 수 있잖아요. 사람이 임신했는데 힘들어지면은 그 약만 먹으면 그대로 자연스럽게 지워질 수 있답니다. 그래서 현재 WHO에서 허가를 냈고 뭐 미국, 프랑스, 유럽 70여 국에서 현재 쓰고 있대요. 그래서 내가 봤을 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렇죠. 여자분도 사람인데 본의 아니게 임신했다든지 또 뭐 그렇잖아요. 생활고가 있으면 그걸 누가 먹여 살 거예요. 애 낳아서. 아, 애를 낳으면은 직장도 못 다니고 1년간 못 다니고 또 사회에서 생활이 힘들잖아요. 애 키우기가 쉬워요. 남자분들은 애 놓고 하면 애 키워봐요. 한 5년 정도. 아마 키울 사람 한 명도 없을 거예요. 그래서 많은 희생을 하죠, 여성분들이. 근데 이제 그것도 이제 잘못돼서 뭐 낙태하면 불법이니 뭐 뒤로 조용히 하면 뭐 300만 원도 힘들죠. 근데 현대약품에서 만약 이 그 제약을 국내에서 단독 수입하거든요. 단독 독점 계약입니다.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정말 현대약품을 먹여 살리고 현대약품 매출이라든가 영업이익을 능가할 수 있는 그 제품이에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여성들로부터 호응을 받고 있고, 뭐 청와대 청원도 23명 돌파했고, 오늘 보니까 뭐 온라인상에서 현대약품이 회사가 좋든 안 좋든 무조건 현대약품 주식을 사주겠다는 여성들이 엄청 늘어나고 있답니다. 그래서 현대약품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추천했는데 이 종목 전고점 10,000원에서 12,000원까지 갈 수 있습니다. 전고점 돌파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지바이, 잠깐만요. 이지, 그 다음에 현대약품이 좋고요. 자, 이지홀딩스. 예. 자, 이지홀딩스 봐요. 자리 좋죠. 그래서 이지홀딩스도 제가 전에 바닥에서, 자, 바닥에서 이 부분에서 분명히 추천했어요. 그래서 3주 만에 50% 갔어요. 50%. 3주 만에. 그래서 자, 3주 만에 50% 상승을 했습니다. 예, 35%. 진동으로 좀 해주세요. 내가 지금 유튜브 방송에서 진동. 예. 그다음에 또 가는 자리죠. 그래서 상한가나 나왔으면 좋겠네. 이지홀딩스 아주 좋죠. 그래서 회원가입 같은 거 하시면 우리가 바닥에서 좋은 자리에서 바닥에 있을 때 드린다니까. 예, 항상 바닥에 있을 때, 날아갈 때 말고 바닥에 있을 때 드리니까 좀 회원가입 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유나이트 제약입니다. 유나이티드제약. 예, 유나이티드제약. 아, 유나이트 제약도 봐봐요. 예술이죠, 예술. 진짜. 이런 종목 추천한 전문가 드물어요. 솔직히 까놓고 말해서. 봐봐요. 이런 자리에서 추천할 전문가 맞나요? 정확히 잡아놔 자리. 전 종목 22,000번 봤다니까. 예, 22,000번. 그래서 제가 이제 22년 전업했고요. 그 다음에 22,000번 봤어. 그 종목을 22,000번 봤다는데 할 말이 있어요. 그래서 찍으면 10개 중에 8개, 9개는 가요. 자, 그럼 됐죠. 1억 있으면 1,000만 원씩 10종목 사요. 제 종목은 한두 달 지나면, 늦어도 세 달 지나면 다 8개, 9개 다 가요. 결론은 돈 벌어. 그래서 이렇게 장이 어렵고 힘들 때는 다 저한테 옵니다. 오게 돼 있어. 그리고 결론은 여러분이 10년 죽어라 공부해보세요. 10명 중에 딱 한 명 살아남아. 왜 그 어리석은 짓을 하세요? 제 옆에 오면 한두 달, 두세 달 만에 10명 오면 8명, 9명이 수익이 나는데. 그래서 최명성 잊지 마시고, 자, 유나이티드제약 내일 추천주 뭡니까? 자, 유나이티드제약 좋죠. 자리 좋죠. 자, 그래서 선수는 선수를 알아본다. 예, 자리에서 급등주 많이 줘요. 그 다음에 이지홀딩스 요것도 다 드렸어요. 이지홀딩스 이것도 급등주 나왔어요. 이거 전에. 예, 다 나왔어요. 여기서 50% 수익 났다고. 여기서 50% 수익을 내드렸습니다. 예, 그래서 또 가는 자리네.
좋고, 그 다음에 현대약품 여기서 60% 줬죠. 여기서 매수하자마자 상한가 2개 60% 또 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바닥에서 안정적인 주식, 수익날 주식을 5종목에서 10종목 분산 투자해라. 그러면 상승률이 80에서 100%, 10개 찍으면 8개 이상 가잖아요. 10개, 8개, 9개. 자, 그렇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회원가입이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지금 장이 많이 빠져서 두 달간 어떤 전문가는 30% 반이 나갔다는 말도 있어요. 30%. 근데 저는 계속 꾸준히 유지돼요. 예, 유지됩니다. 고맙습니다. 아주 성질 급한 사람 몇 명 빼놓고는 주식 들어와서 주식판 들어와서 뭐 금방 뭐 벌 것처럼 해서 그런 사람들 빼놓고는 계속 예, 회원이 몰려옵니다. 몰려. 그래서 최명성 잘 봐요. VIP 특별한 힘에서 최명성이 문자 회원 안내. 그래서 3개월만 같이 하면 성공 투자 가능성인데 가입문의 MTN 1600-5908 머니투데이 방송. 그래서 한 달은 33만 원이고요. 싸게 하는 방법 3개월 해야 돼요. 주식 한두 달 가지고 안 돼. 3개월 하면 한 달에 23만 원. 자, 23만 원. 그래서 69만 원인데 3개월 69만 원이나 5개월 20만 원 하세요. 5개월 100만 원. 5개월 100만 원이면 한 달에 20만 원 꼴입니다. 1년은 너무 길다만 하고 싶은 사람 200만 원. 한 달에 16만 원 꼴입니다. 그래서 전국에서 전문가 중에서 이렇게 실력 있고 경험 많고 시청률 신뢰도 1위 나온 전문가 중에서 한 달에 20만 원 받는 전문가 저밖에 없어요. 그래서 선택은 여러분이 하세요. 뭐 1년에 1,000만 원, 1,500원에서 깡통 내고 말이야. 돈도 못 받아. 그거 헛다해요, 헛다해. 한번 가입들 해보세요. 누구 실력이 더 뛰어나나. 산전수전 공중전 몇 번 겪고 22년 전업한 사람이 더 잘하는가. 1, 2년, 2, 3년 차가 돼가지고 뭐 지가 고수라고 떠드는 회사 없고 말이야. 회사에서 광고해주고 지가 잘난 척 하는 전문가가 잘한가. 선택은 여러분이 하세요. 그러니까 사람을 볼 줄도 알고 만날 수도 있고 다룰 줄도 알아야 됩니다. 그거 못하는 거 어리석은 거예요. 정말 내가 봐도 어리석은. 왜냐? 유비가 어땠죠? 유비 현덕이 제가 아무도 없었어요. 유비 현덕이 뭐가 있었어요? 아무 거지였지 막말한 거 아무도 없었는데 제갈공명을 세 번 쫓아가서 뭐였죠? 나라를 얻었죠. 나라를. 그래서 인재를 알아볼 줄 알고 인재를 스카울 줄 알고 인재랑 같이 일할 줄 알아요. 그게 이건희 아닙니까? 삼성그룹 이건희. 항상 인재를 삼성그룹 이건희 회장님은 국민학생 출신도 100억 줬대요. 연봉을. 그 분야의 달인 그런 사람. 근데 결론은 어마어마한 매출과 영업이익을 내버리죠. 그래서 제 스타일은 자 보세요. 바닥에 대한민국 바닥 1인자입니다. 12년 동안 연구했어요. 그래서 바닥 22,000번 받고 바닥에서 튀는 것만 딱 추천해요. 그래서 바닥에서 딱 돌파할 때 종목 돌파할 때 추천했는데 빠르면 일주일에서 한두 달, 늦어도 3개월이면은 거의 올라갑니다. 10개 중에 8개, 9개 가는데 보통 30% 가죠. 30%. 그다음에 50%도 가고 100%도 가고 뭐 300% 나는데 100% 이상, 100%에서 300% 이상 간 종목이 350 종목이 돼요. 지금 3년 만에.
MTN 톱입니다. 제가 예, 제일 오래 있었으니까 350 종목 돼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면 100에서 300% 나온 종목도 한 350개 됩니다. 3년 만에. 그래서 검증이 돼 있어요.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만약 1,000만 원 샀다면 한 20, 30% 수익 날 때 50% 매도, 50% 수익 났다면 25% 매도, 또 100% 수익 날 때 25% 매도 해주시고요. 5종목 분산 투자 원칙. 종가매수 1종목 중에 잘 갑니다. 바닥 수익률 80에서 90% 됩니다. 그래서 하시고, 자, 회원가입도 좀 많이 하시고요. 그러세요. 그리고 제발 부탁인데 여러분 제 옆에 와서 배우세요. 주식 쉽지 않아요. 그래서 저도 22년 전에 주식 배우러 다니면서 열심히 노력했는데 2년 3년 만에 3억 날렸어요. 3억. 혼자 열심히 뭐 3억 날렸습니다. 여러분이 주식에서 열심히 해봤자 한 몇 천에서 2, 3억 날려요. 한 2, 3년 사이에서. 그 짓을 왜 합니까? 그 짓을. 여기 고수가 있는데. 그래서 최명성 사무실에서 함께하는 시점 매매반, 주식은 경험 많은 고수에게 배워야 된다. 그래서 최명성 증권트레이센터 종목기법 매매 계좌관리 교육입니다. 그래서 MTN 가입문의 1600-5908이고 우리 사무실 와서 이제 매매하고 싶다. 한번 최명성 옆에서 기법이든 뭐 트레이드를 배우고 싶다 싶으면은 최명성 전화번호 010-3467-8383입니다. 010-3467-8383. 그래서 저한테 직접 전화하셔서 어디 위치가 어디냐, 어떤 식으로 매매를 하냐, 그런 거 상담해 보세요. 뭐 제주도에서 오고 부산에서도 옵니다. 상담하러. 상담 온 다음에 선택을 하시라고. 그래서 보통 고수협회에서 가서 배우는 게 한 달에 200, 300이죠. 근데 지금 100만 원 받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마시고 오시고, 돈 몇천 몇억 날리고 오는 게 난지 아니면 제 옆에 빨리 하루라도 오는 게 난지는 그렇게 하세요. 한 달에 100만 원인데 와서 500, 1000 벌면 되죠. 그래서 두 달 만에 7천만 원 가지고 8천만 원 번 사람도 있고, 1100만 원 가지고 와서 1년 만에 2억 가까이 번 사람도 있어요. 실화 나왔어요. 증명해드립니다. 그래서 자, 그렇게 하시고요. 자, 오늘도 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 호락하러 왔지만 우리는 수익이 많이 나오고 있다. 물론 이제 난 종목도 있고 안 난 종목도 있는데 자신 있습니다. 올라갑니다. 그렇게 하시고, 자, 우리 오늘 저기 시청자 여러분 많이 고생하셨고요. 구독, 좋아요 하시고, 자시간 주식에서 성공하신 분은 제가 검증이 됐습니다. 종목 지금이 10개 중에 8개, 9개 상승. 항상 4개 TV 시청률이 신뢰도 1위, 양심적인 전문가. 자, 진실을 말하고, 여러분 봐봐요. TV 나온 전문가 중에 내 옆에 와서 배우라는 사람이 있어요. 나는 배우라 합니다. 자신 있으니까. 그렇게 하시고, 가격 싸죠. 한 달에 20만 원, 5개월에 100만 원 늘렸어. 3개월에 69만 원. 예, 아끼지 마시고 빨리빨리 전화해서 가입하시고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